일본이 적미사일 사정거리 밖에서 함정을 공격할 수 있는 신형 장거리 미사일 개발을 추진한다. 이는 중국 해군 공격 능력의 급속한 발전에 대응한다는 명분이지만 일본의 무장력 강화 움직임에 대한 주변국의 우려를 키울 것으로 보인다. 요미우리 신문은 십칠 일 복수의 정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일본 방위성이 항공자위대의 전투기에 탑재해 함정을 공격할 수 있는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국내 최초로 개발한다는 방침을 굳혔다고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은 신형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개발해 수년 내 실용화한다는 목표를 세웠다. 이 미사일은 적이 사정권 밖에서 공격한다는 의미에서 standoff 방어 능력의 하나로 꼽힌다고 요미우리는 전했다. 일본 정부는 지난해 십이월 결정한 방위계획 대강에 이 개념을 포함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칠 년 공대함 미사일인 에이에스엠 쓰리 개발을 완료했다. 일본 방위성은 에이에스엠 쓰리의 연료를 늘리는 방법 등으로 개량해 사백 킬로미터 이상 날아가는 신형 미사일 개발을 추진할 계획이다. 요미우리는 에이에스엠 쓰리는 공격 능력으로 연결된다는 논란 때문에 사거리가 억제됐다며 중국군의 미사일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려면 사거리를 늘린 미사일이 필요하다는 것이 방위성 간부들의 인식이라고 전했다. 방위성은 신형 미사일 개발비를 이르면 이천이십 년도 예산에 반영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다. 항공자위대가 보유한 에프 투 전투기에 탑재할 수 있는 이 미사일은 마하 삼의 초음속으로 비행해 적 함정의 대공방어망으로는 방어하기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사거리는 최장 이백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다. 에이에스엠 쓰리 미사일은 이천삼 년부터 총 삼억 사천오백십만 달러를 들여 개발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말까지 총 열다섯 발의 실사격 시험을 했고 같은 해 말 분석을 마쳤다고 한다. 이 미사일은 이천십구 회계연도 양산에 들어가 일본 공군 자위대의 에프 이 전투기에 장착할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항공자위대의 에이에스엠 원과 에이에스엠 투를 대체할 이 미사일의 사거리는 백오십에서 이백 킬로미터지만 최신 엔진을 탑재한 덕분에 속도는 마하 삼 이상이서 요격이 쉽지 않다. 길이는 오 점 이오 미터, 무게는 구백 킬로그램로 꽤 크고 무겁다. 에이에스엠 투는 길이 사 미터, 지름 삼십오 센티미터의 무게 오백삼십 킬로그램이다. 강력한 엔진 덕분에 초음속 비행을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적 함정 레이더에 탐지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해수면 가까이 비행하는 sea skimming 능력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요미우리 신문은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이 미사일은 이 미사일의 도입은 동중국해에서 활동 중인 중국 대군을 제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일본은 현재 약 구십 대의 에프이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다. 에프이 전투기는 출격 시 최대 두 발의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는 만큼 이론상 한꺼번에 모든 비행기가 출격한다고 가정하면 총 백팔십 발 이상의 미사일 발사가 가능하다. 동중국해에서 작전하는 중국 함정에 미사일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 일본 방위성이 신형 미사일 개발의 명분으로 내세우는 것은 중국 해군력 증강에 대응한 억지력 강화다. 이천 년대 들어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로 추정되는 함대공 미사일을 탑재한 중국판 이지스함인 공오이디형 구축함이 등장했다. 함대함, 함대공 작전은 물론 대잠수함 작전 능력을 보유한 함정이다. 요미우리는 일본은 이천십삼에서 이천십팔 년에만 열다섯 척 이상 취역한 이 함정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전했다. 일본 방위성이 일본 최초의 공대함 장거리 순항 미사일 개발에 나서는 것은 그간 정치적 배려로 미사일의 사정을 억제하는 구상이 한계에 도달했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요미우리는 전했다. 일본은 그동안 타국에 위협이 된다는 비판을 피하기 위해 장거리 미사일의 보유를 피해왔다. 일본 정부는 이천사 년 중기 방위력 정비 계획에서 사정거리 삼백 킬로미터 이하의 지대지 미사일의 연구 개발 방침을 나타냈지만 여권 일각의 반대로 포기했다. 그러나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에프 십오 제이에 탑재가 하기 위해 사거리 구백 킬로미터의 미국산 공대지 미사일의 도입을 결정했는데 이는 중국의 군비 확장이 일본에 미치는 위협 때문이었다고 요미우리는 전했다. 신문은 헌법 구 조에 따른 자위대의 방어적인 임무에 비추어도 장거리 미사일의 필요성은 자명해졌다면서 구식이 된 공대함 미사일 에이에스엠 쓰리 개량은 합리적인 판단이라고 덧붙였다.